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띠부띠부실 빵이 있길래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바로 이 띠부띠부실 빵인데요. 우리는 모두 친구 바닐라 앤 초코 카스테라라는 빵을 준비를 해봤어요. 보니까 약간 컵케이크 같은 느낌인데, 자, 한번 먹어봐야 알겠죠? 맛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초코 맛하고 바닐라 맛, 이렇게 두 가지의 맛이 있고요. 자, 꼬부기랑 피카츄가 반겨주고 있네요. 아유, 귀여워라. 귀엽죠? 네, 한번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내용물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뭐부터 먹어볼까? 초코부터 먹어볼까? 네, 초코부터 먹어볼게요. 일단은 저희가 알고 있던 컵케이크 느낌의 외형을 띄우고 있죠. 네, 형태가 딱 컵케이크 느낌인데, 자, 그러면 이게 바로 띠부실 스티커겠죠? 자, 일단 한번 먹어보죠. 자, 껍질을 한번 벗겨보고요. 일단은 단면부터 보여드릴게요. 맛은 브라우니 맛이에요. 그 브라우니라고 약간 달콤한 빵 있잖아요. 약간 그 맛이에요. 조금 다크초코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초코 크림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 네, 초코 크림이 있어서 맛있네요, 나름. 네, 여기 초코 크림이 있고요. 되게 달콤한 느낌의 맛이 나네요. 공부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 예를 들면은 수능 공부라던가 시험 기간을 앞두고 공부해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당을 섭취해주면 좋대요. 그럴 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브라우니 맛이 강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맛.
바닐라 컵케이크입니다. 물론 화이트 생크림이 들어가 있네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부드러운, 이게 카스테라 느낌의 빵이네요. 바닐라 맛은 이 크림에서 나는 거고, 빵은 약간 스펀지 케이크 느낌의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크림이 바닐라 맛 크림을 사용한 것 같고, 겉면은 약간 스펀지 케이크. 그리고 퍽퍽함이 없어요. 그 띠부실 빵 중에서 제일 근데 퍽퍽함이 없는 것 같아요. 좀 촉촉해요, 빵이. 빵이 촉촉하고 부드러운 게 맛있네요. 괜찮다 이거. 빠봉. 자, 과연 띠부실 빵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봤으니까 그러면 스티커를 알아봐야겠죠? 띠부실 빵을 먹고 우리는 스티커를 모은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를 또 까봐야겠죠? 과연 어떤 스티커가 나와줄까요? 빵을 먹고 깐 스티커는 여러분이 먼저 봐주세요. 어떤 포켓몬이 있는지. 짜잔! 뭐가 떴나요? 뭐가 떴나요?
아, 부리무음이라는 포켓몬이 떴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 8세대 포켓몬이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네, 8세대 포켓몬이 뜬 것 같습니다. 얘가 약간 그 마녀 느낌 나가지고 그 거다이맥스 하면은 약간 모자도 커지는 효과가 나는 그런 캐릭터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자가 커지고 몸집이 커지는 약간 마녀 느낌이 나는 포켓몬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떠줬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두 종류가 들어있는 컵케이크를 먹어봤고요. 띠부실빵도 알아봤습니다. 네, 스티커는 이렇게 마녀가 등장했네요. 네, 컵케이크는 맛있었습니다. 되게 부드럽고 촉촉하면서 훌륭한 맛이었어요. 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빰빰빰빰빰 빰.